네, 안녕하세요. 고뇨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슈미리 없이 마가렛과 비올라만으로 힐이 충분할까 라는 걸 좀 알아보려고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일단 먼저 비올라의 스펙 같은 경우에는 예, 전용기 다 꼈고요. 그 외에 게하 지역 챌린지 가야 되기 때문에 게하 칩과 에너지 쉴드 꼈습니다. 그 다음에 비올라는 현재 뭐 미나즈키, 저번 영상에도 말했다시피 솔백한테도 많이 껴주는 무기인데, 예, 미나즈키 무기가 특히 비올라한테 껴주면 진짜 찰떡궁합이기 때문에 앞, 앞에서 탱킹할 필요가 굳이 없다 보니까 비올라는 그래서 이거 껴주면 가장 좋고요. 그 다음에 알렉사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정도 상태입니다. 어, 게하칩이 세 개밖에 없어가지고 <laughs> 하나가 부족해서 알렉사한테는 게하칩을 좀 못 껴준 게 좀 아쉽긴 하네요. 마지막으로 엘로이스가 있습니다. 예, 엘로이스 보시면은 이 정도 스펙인데, 어, 엘로이스를 넣을까 딴 걸 넣을까 하다가, 어, 엘로이스가 딜, 딜도 굉장히 잘 넣고 게다가 스킬 쓰면은 쉴드까지 붙어 있어가지고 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넣어봤습니다. 예, 부대 전투력은 사십일만인데 뻥튀기가 조금 많이 됐죠, 생각보다. <laughs> 보시면 알렉사 예, 무기가 이 단 하나도 안 됐기 때문에 조금, 어, 사십만이라고 보기 힘든 전투력이긴 한데 여튼간에 좀 실험을 해봤습니다. 일단은 영상 보시고 오시죠.
仕方ありません。始めましょうか。スキルの準備ができましたよ。あなたにはもうチャンスがありません。無理する必要はないですよ。騎士団の栄光のために。あなたにはもうチャンスがありません。これでも食らいなさい。騎士団の栄光のために。見えたのです。あなたの運勢が。無理する必要はないですよ。あなたにはもうチャンスがありません。これでも食らいなさい。正義は負けない。
見えたのです。あなたの運勢が。無理する必要はないですよ。あなたにはもうチャンスがありません。ただ、ちょっとやばいかもしれませんね。無理する必要はないですよ。
騎士団の栄光のために。
あなたにはもうチャンスがありません。では、大丈夫。私がやりましょう。無理する必要はないですよ。あなたにはもうチャンスがありません。大丈夫。大丈夫ですよ。
騎士道精神を見せて、騎士団の栄光のために。
交代ね。
騎士道精神を見せてあげる。
これでも食らいなさい。
騎士団の栄光のために。
これでも食らいなさい。
正義は負けない。
これでも食らいなさい。
正義は負けない。
これでも食らいなさい。こんなもの。
네, 결국 깨긴 깼습니다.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은 알렉사한테 게하 칩이 없어가지고 알렉사가 조금 빠르게 전복했다는 점이 좀 있네요. 일단은 힐량이 충분하진 않은데 어, 이 정도면 솔직히 기대한 것보다는 좀 많이 차는 것 같아요. 특히 마가렛 같은 경우는 마지막쯤에 거의 죽었는데 예, 삼 스킬 패시브로 무적 효과 플러스 내구도 회복 효과로 끝까지 버텼죠. 게다가 엘로이스의 쉴드 지속시간은 굉장히 짧긴 하지만 그 쉴드로 어, 좀 데미지 많이 막아냈고요. 생각보다 힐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예, 좀 많이 했어요. 생각보다. 딜, 딜은 물론 알렉사 제일 많이 하긴 했는데 어, 탱킹 쪽에서도 마가렛이 굉장히 무적으로 버텨주면서 힐을 잘 꽂아넣고, 그 다음에 비올라 같은 경우에도 열심히 힐을 넣었고요. 알렉사는 아쉽게 좀 죽었고, 특히 엘로이스 어, 현재 조합, 특히 한국 서버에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조합에서 들어갈 자리가 없긴 하지만 어, 이런 식으로 보면은 또 굉장히 좋아 보이는 그런 캐릭터죠. 네, 조금 슈미리가 아직 없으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네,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 어, 지금 스펙이 많이 높은 상태지만 동일한 조합에 저 스펙으로 해도 챌린지는 못 깨더라도 적어도 게하 지역, 대형 퀘스트, 일반 난이도는 이 정도 조합으로도 충분히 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
スキルの準備ができましたよ。
あなたにはもうチャンスがありません。
これでも食らいなさい。
あなたにはもうチャンスがありません。正義は負けない。
なかなかやるじゃない。クリスタ。
見えたのです。あなたの運勢が。
騎士道精神を見せてあげる。
あなたにはもうチャンスがありません。正義は負けない。
こんなもの。